당신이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끝냈다는 사실이 사실은 당신을 가장 잔인하게 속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별일 없었다는 말은 안전해 보이지만 그 안전이 당신의 가능성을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인생은 대개 폭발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조용히 말라 죽습니다. 아무 일도 없는 날들이 쌓이면서 당신의 눈빛이 먼저 퇴색하고 그 다음엔 당신의 선택이 작아지고 마지막엔 당신의 꿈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말 뒤에 묻힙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은 스스로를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지금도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다들 이렇게 살아. 그 설득은 달콤합니다. 하지만 그 달 마취입니다. 마취는 아픔을 없애주지 않습니다. 감각만 빼앗습니다. 감각을 잃은 사람은 스스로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기 전에 이미 당신은 하루하루를 포기하는 연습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위로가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각성입니다. 나는 지금 내 인생을 진짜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도망치지 마십시오. 질문을 피하는 순간 인생은 당신을 대신해 답을 써버립니다. 그리고 그 답은 대부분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결말입니다. 세상이 당신을 끌고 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끌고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마인드셋은 단순한 긍정이 아니라 당신의 운전대입니다. 운전대를 잡지 않으면 도로가 당신을 데려갑니다. 도로는 친절하지 않습니다. 도로는 가장 쉬운 길로 당신을 흘려보냅니다. 그 쉬운 길 끝에는 대부분 후회가 있습니다. 마인드셋은 잘 될 거야 같은 주문이 아닙니다. 마인드셋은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라는 결단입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겠다고 결정했는지, 그 결정이 당신의 하루를 설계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먼저 자신의 정체성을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흔들리면 멈추는 사람입니까? 흔들려도 움직이는 사람입니까? 저는 편한 것을 선택하는 사람입니까? 불편해도 성장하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입니까? 마인드셋이 바뀌면 같은 상황이 달라 보입니다. 같은 실패가 달라집니다. 같은 거절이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은 거절을 들으면 나는 부족하다로 번역하고 어떤 사람은 아직 설득이 부족하다로 번역합니다. 전자는 자존심이 깨지고 후자는 방법을 고칩니다. 전자는 멈추고 후자는 배우고 움직입니다. 현실은 해석의 결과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사건의 합이 아니라 해석의 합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해석을 바꾸십시오. 당신이 넘어졌을 때 끝났다라고 해석하지 마십시오. 좋다. 이제 진짜가 시작된다라고 해석하십시오. 이 해석 하나가 당신의 방향을 바꿉니다. 그런데 해석만 바꾸고 인생이 바뀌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해석이 오래 버티려면 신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신념은 감정이 아닙니다. 신념은 구조입니다. 신념은 당신의 내면에 세워진 기둥입니다. 기둥은 한 번의 감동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기둥은 반복으로 세워집니다. 당신은 믿고 싶다는 마음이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는 증거를 쌓아야 합니다. 그 증거는 거창한 업적이 아닙니다. 당신이 당신과의 약속을 지킨 횟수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은 스스로를 믿게 됩니다. 약속을 계속 어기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불신을 배웁니다. 그러다 보면 큰 꿈 앞에서 당신은 먼저 핑계를 찾아냅니다. 핑계는 부드러운 말로 포장되지만 결국 도망입니다. 신념은 도망치지 않는 습관에서 태어납니다. 당신이 오늘 아주 작은 행동을 지키는 순간 저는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라는 신념이 생깁니다. 그 신념이 내일에 더 큰 행동을 끌어냅니다. 그렇게 신념은 자랍니다. 신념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신념은 당신이 당신에게 준 증거의 합입니다. 그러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더 많은 동기가 아니라 더 많은 증거입니다. 더 많은 약속, 더 많은 실행, 더 많은 완료. 당신의 내면은 말이 아니라 완료로 강화됩니다. 그리고 신념은 반드시 명확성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명확성 없는 신념은 힘만 센데 방향이 없는 엔진과 같습니다. 엔진이 아무리 강해도 방향이 없으면 빙글빙글 돕니다. 당신이 열심히 사는데도 제자리에 있는 이유는 대개 열심히가 아니라 정확히가 부족해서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는 목표가 아닙니다. 성공하고 싶습니다도 목표가 아닙니다. 목표는 숫자와 기한과 기준이 있는 약속입니다. 언제까지, 얼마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가치로. 그리고 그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계획입니다. 계획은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당신의 하루가 바뀌면 당신의 인생이 바뀝니다. 명확성은 당신의 시간을 구합니다. 오늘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어디에 힘을 쏟아야 하는지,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 명확성이 정리해 줍니다. 명확성은 당신의 불안을 줄입니다. 불안은 대개 현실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모호함 때문에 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말은 위로 같지만 사실은 공포입니다. 어떻게든은 아무 방향도 없습니다. 방향이 없으면 뇌는 모든 가능성을 동시에 계산하고 그 계산은 당신을 지치게 합니다. 그러니 당신은 명확하게 적으셔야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수입, 당신이 원하는 성과, 당신이 원하는 삶의 형태. 그리고 더 날카로운 질문을 붙이십시오. 그걸 얻기 위해 오늘 반드시 해야 하는 단 하나는 무엇입니까? 단 하나. 이 단 하나가 당신을 살립니다. 단 하나에 집중하는 사람만이 인생을 뒤집습니다. 명확성이 생기면 비전이 생깁니다. 비전은 멀리 있는 포스터가 아닙니다. 비전은 오늘의 유혹을 이기는 내일의 장면입니다. 당신이 내일의 장면을 선명하게 볼수록 오늘의 편안함은 독처럼 보입니다. 비전이 흐릿하면 편안함은 휴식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꾸 눕고, 자꾸 미루고, 자꾸 내일부터를 말합니다. 그러나 비전이 선명하면 편안함은 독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편안함이 당신의 미래를 훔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장면을 구체적으로 떠올리십시오. 당신이 돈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모습, 당신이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바라보는 모습, 당신이 가족 앞에서 당당한 모습, 당신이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내 삶을 만든다는 확신으로 움직이는 모습, 그 장면을 떠올릴 때 당신의 몸이 조금 긴장되고 동시에 마음이 단단해진다면 그게 비전입니다. 그리고 비전의 뿌리는 삶의 목적입니다. 목적이 없으면 비전은 장식이 됩니다. 목적이 있으면 비전은 엔진이 됩니다. 목적은 거창한 문장일 필요가 없습니다. 목적은 당신이 포기하고 싶을 때 당신을 일으키는 이유입니다. 저는 더 이상 반복되는 가난의 패턴을 끝내겠습니다. 저는 제 삶의 주도권을 제 손으로 되찾겠습니다. 저는 제 능력을 시장에서 증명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자유를 제 실력으로 구매하겠습니다. 목적은 당신에게 방향을 줍니다. 방향이 생기면 당신은 비교를 끊을 수 있습니다. 남을 보느라 흔들리던 눈이 이제는 당신의 길을 보게 됩니다. 목적이 있는 사람은 세상의 평가로 살지 않습니다. 자신의 기준으로 삽니다. 기준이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려도 다시 돌아올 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를 지키게 하는 것이 규율입니다. 규율은 감정이 아닙니다. 규율은 시스템입니다. 규율은 당신의 하루를 기분에서 원리로 옮겨놓습니다. 기분은 변덕스럽습니다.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공은 감정이 아니라 원리에서 나옵니다. 규율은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왜냐하면 규율은 선택의 피로를 없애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관리 실패를 의지가 약해서라고 말하지만 대부분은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선택이 너무 많아서 무너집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당신은 수십 개의 선택을 합니다. 핸드폰을 볼지 말지, 다시 잘지 말지, 무엇을 먹을지, 무엇부터 할지. 선택이 많으면 사람은 지칩니다. 지치면 가장 쉬운 선택을 합니다. 가장 쉬운 선택은 대개 가장 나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규율은 당신의 선택을 줄입니다. 나는 이렇게 시작한다. 나는 이 시간에 이것을 한다. 나는 이 조건에서 핸드폰을 보지 않는다. 나는 하루에 최소 이만큼은 훈련한다. 이렇게 정해놓으면 당신은 고민하지 않습니다. 고민이 줄면 에너지가 남습니다. 남은 에너지는 실행으로 갑니다. 실행이 쌓이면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가 나오면 신념이 강해집니다. 신념이 강해지면 더 큰 비전이 가능해집니다. 이 구조가 당신을 끌어올립니다. 규율의 첫 관문은 아침입니다. 아침은 하루의 주도권입니다. 아침을 지배하지 못하면 하루는 세상에게 지배당합니다. 세상은 친절하게 당신을 성장시키지 않습니다. 세상은 당신을 자극으로 몰아넣고 당신의 집중을 찢어놓고 당신을 소비하게 만들고 당신을 피곤하게 만든 뒤 당신이 포기하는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당신은 아침에 먼저 당신의 정신을 세워야 합니다. 짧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당신의 리듬으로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몸을 깨우고 오늘의 한 가지를 정하고 그 한 가지를 먼저 실행하십시오. 이 습관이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하루가 모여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행동력은 이 모든 것의 증거입니다. 말은 누구나 합니다. 다짐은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행동은 소수만 합니다. 행동은 불편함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불편함은 당신을 시험합니다. 정말로 원하는가? 여기서 당신은 정직해져야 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은 결과입니까? 결과를 말하는 사람입니까? 결과를 말하는 사람은 많습니다. 결과를 만드는 사람은 적습니다. 만드는 사람은 매일 불편함을 선택합니다. 피곤해도 합니다. 기분이 없어도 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합니다. 그게 행동력입니다. 행동력은 번쩍이는 영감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행동력은 작은 약속을 지킨 경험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당신은 오늘 당장 아주 작은 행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하루 일 퍼센트 훈련. 이 말은 예쁘게 들리지만 사실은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일 퍼센트는 변명할 여지를 없애기 때문입니다. 일 퍼센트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간이 없다는 말은 하지 마십시오. 완벽하다는 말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십시오. 일 퍼센트는 작은데도 강합니다. 왜냐하면 일 퍼센트는 매일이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힘은 복리입니다. 복리는 돈에만 적용되지 않습니다. 복리는 습관에 적용되고, 실력에 적용되고, 자신감에 적용되고, 인맥에 적용되고 집중력에 적용됩니다. 당신이 하루 일 퍼센트를 우습게 보면 인생은 당신을 우습게 봅니다. 당신이 하루 일 퍼센트를 지키면 인생은 당신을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지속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속하는 사람은 결국 이깁니다. 세상은 재능보다 지속을 두려워합니다. 지속하는 사람은 결국 시장을 뚫습니다. 감사는 여기서 당신의 에너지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사는 약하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감사는 강한 사람의 태도입니다. 감사는 결핍의 렌즈를 깨뜨립니다. 결핍으로 세상을 보면 당신은 늘 급합니다. 급하면 판단이 흐려집니다. 판단이 흐려지면 소비로 도망칩니다. 소비로 도망치면 다시 가난해집니다. 이 순환을 끊으려면 당신은 지금 가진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당신이 오늘도 살아있고 배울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강력한 자산인지 인정해야 합니다. 감사는 당신을 안정시킵니다. 안정된 사람은 큰 결정을 합니다. 불안한 사람은 작은 결정만 합니다. 작은 결정이 쌓이면 작은 삶이 됩니다. 감사는 당신을 크게 만듭니다. 나는 이미 가진 것이 있다. 이 문장은 당신의 어깨를 펴고 당신의 시선을 올리고 당신의 걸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의 소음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길을 봅니다. 그 길에서 필요한 것이 유연함입니다. 유연함은 흔들림이 아닙니다. 유연함은 방법을 조정하는 힘입니다. 목표는 고정하십시오. 하지만 전략은 매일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오늘 안 되면 내일 다른 방법을 시도하십시오. 한 번 실패했다고 당신의 방향이 틀렸다고 결론 내리지 마십시오. 대부분의 실패는 방향이 아니라 방법의 문제입니다. 유연한 사람은 무너져도 다시 설계합니다. 고집 센 사람은 무너져도 같은 벽을 머리로 들이받습니다. 당신은 벽을 깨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문을 찾으십시오. 문은 대개 배우는 사람에게만 보입니다. 그래서 회복력이 필요합니다. 회복력은 인생의 최종 기술입니다. 당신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대신 빨리 일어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회복력은 나는 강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날에도 최소한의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완벽한 날이 아니라 엉망인 날에 당신의 진짜가 드러납니다. 일이 꼬이고 마음이 무너지고 자존심이 상하고 몸이 지칠 때 당신은 선택합니다. 오늘은 망했으니 다 망치자를 선택할지, 오늘은 망했지만 최소는 지키자를 선택할지. 이 선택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갈라놓습니다. 최소를 지키는 사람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소는 당신의 정체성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나는 무너져도 나를 배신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 문장이 회복력을 만듭니다. 회복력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회복력은 훈련입니다. 실패를 만났을 때 당신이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가 훈련입니다. 끝났다가 아니라 데이터가 생겼다. 나는 부족하다가 아니라 내 방법이 부족하다. 나는 안 된다가 아니라 아직 내 기술이 안 된다. 말이 바뀌면 몸이 움직입니다. 몸이 움직이면 상황이 바뀝니다. 상황이 바뀌면 다시 신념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움이 당신의 무기가 됩니다. 배움은 지식이 아니라 적용입니다. 읽고 감동하고 끝내는 순간 당신은 다시 좋은 말 소비자가 됩니다. 소비자는 잠깐 기분이 좋아지고 끝입니다. 창조자는 적용하고 바꿉니다. 당신은 소비자가 아니라 창조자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삶을 창조하십시오. 하루 일 퍼센트를 훈련하십시오. 당신의 실력을 올리십시오. 당신의 언어를 단단하게 만드십시오. 당신의 계획을 선명하게 만드십시오. 당신의 환경을 정리하십시오. 당신의 시간을 지키십시오. 이것이 가난을 끝내는 방법입니다. 큰 행운이 아니라 작은 훈련입니다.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것은 한 번의 기회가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사람으로 당신을 만들어 놓는 매일의 준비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이 반드시 받아들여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편안함은 독입니다. 편안함은 당신에게 괜찮아라고 말하면서 당신의 시간을 훔칩니다. 편안함은 당신에게 내일 해도 되라고 말하면서 당신의 내일을 팔아먹습니다. 편안함은 당신에게 지금도 충분해라고 말하면서 당신의 가능성을 줄입니다. 당신은 이제 그 독을 끊어야 합니다. 독을 끊는다는 건 즐거움을 모두 버리라는 말이 아닙니다. 독을 끊는다는 건 우선순위를 바로잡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먼저 보호해야 할 것은 기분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기준이 살아있으면 기분은 흔들려도 다시 돌아옵니다. 기준이 죽으면 기분이 좋아도 인생은 무너집니다. 당신은 기준을 세우십시오. 나는 매일 일 퍼센트를 한다. 나는 돈이 붙는 사람이 되기 위해 계획을 세운다. 나는 내 목적을 위해 규율을 지킨다. 나는 무너져도 최소를 지킨다. 나는 배우고 적용한다. 이 기준은 당신을 끌고 갈 것입니다. 당신이 흔들리는 날에도, 세상이 당신을 끌어내리려는 날에도 당신의 기준은 당신을 세웁니다. 결국 인생은 기준 싸움입니다. 남이 정한 기준으로 살면 남이 정한 삶을 삽니다. 당신이 정한 기준으로 살면 당신의 삶을 삽니다. 당신은 어떤 삶을 원하십니까? 말로만 원하지 마십시오. 오늘의 행동으로 증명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출발선입니다. 당신이 어제까지 어떤 사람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루 일 퍼센트의 훈련은 작아 보이지만 그것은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조타입니다. 오늘 일 퍼센트를 지키면 당신은 내일의 당신을 존중하게 됩니다. 내일의 당신을 존중하면 당신은 더 큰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더 큰 선택을 하면 인생은 결국 당신이 원하던 방향으로 굴러갑니다. 당신이 지금 당장 느끼는 두려움은 신호입니다. 여기가 변곡점이다. 그러니 그 신호를 피하지 마십시오. 그 신호 앞에서 당신은 똑바로 서서 말하십시오. 아주 단단하게, 아주 조용하게, 하지만 흔들림 없이 말하십시오. 저는 이제 가난한 습관을 끝내겠습니다. 저는 하루 일 퍼센트로 제 인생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저는 불편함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이 공기가 되기 전에 바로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지금 책상 앞에 앉으십시오. 지금 계획을 적으십시오. 지금 오늘의 일 퍼센트를 실행하십시오. 당신이 움직이는 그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제 시작한 사람입니다. 시작한 사람은 결국 도착합니다. 그리고 도착하는 사람만이 세상에 자기 이름을 남깁니다. 오늘 이 말이 마음에 박혔다면 그 울림을 감정으로만 끝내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가난을 끝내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하루 일 퍼센트를 지키는 작은 훈련에서 시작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딱 하나, 내가 정한 일 퍼센트를 실행하시면 됩니다. 이 채널은 그 일 퍼센트를 매일 쌓아 올릴 수 있도록 흔들릴 때 다시 중심을 잡게 해드리는 말과 방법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혼자 하면 무너질 수 있지만 함께하면 오래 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스스로에게 하는 약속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쌓겠다. 댓글로 오늘의 일 퍼센트를 한 줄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이십 분 공부, 오늘은 소비 줄이기, 오늘은 루틴 기록하기처럼요. 그 한 줄이 당신의 내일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증거가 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오신 것만으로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걸 반복으로 바꾸실 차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단단한 훈련으로 다시 뵙겠습니다.